안녕하세요. 지역탐방의 이수민입니다. 저는 지금 뉴욕 퀸즈의 베이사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베이사이드는 플러싱에 이어 제이의 한인 상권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지역탐방에서는 롱아일랜드와 퀸즈를 잇는 베이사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베이사이드는 동쪽으로는 더글라스 매너, 서쪽으로는 프랜시스 루이스 블루바드와 아반데일, 남쪽으로는 유니온 턴파이크와 퀸즈 빌리지 쪽을 통틀어 베이사이드라 일컫습니다. 베이사이드는 그 면적이 매우 넓기 때문에 작은 지역으로 나누어 각기 다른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특히 베이사이드 북쪽 크로스 아일랜드 파크웨이부터의 쇼핑몰 지역을 베이사이드 테라스라 부르고 사구오를 기준으로 타운하우스가 많은 곳을 베이사이드 빌리지, 베이사이드 힐, 오클랜드 가든으로 나누어 부르고 있습니다. 베이사이드에는 롱아일랜드 익스프레스 기차가 있어서 맨하탄까지 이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맨하탄으로 출퇴근하는 이들에게 편리합니다. 베이사이드에는 single house와 two family house, 콘도와 co-op이 골고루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Single house는 보통 칠십만 불에서 구십만 불대가 일반적이고 two family house는 백이십만 불 정도에 매매되고 있습니다. 콘도의 경우는 one bed가 삼십오만에서 오십만 불, two bed가 육칠십만 불, three bed가 칠십오만 불 선이고 co-op은 two bed나 three bed가 삼십오만 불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롱아일랜드와 퀸즈를 잇는 베이사이드는 최근 육, 칠 년간 눈부신 주택 가격 상승을 맛봤습니다. 이는 수많은 한인들이 플러싱에서 베이사이드로 진출하면서 이곳의 부동산 가격을 부채질하기 시작했고 또 플러싱에 이어 제이의 한인 상권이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벨 블루바드를 중심으로 한인 상권이 크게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붐이 한풀 꺾이면서 베이사이드의 주택가격 상승도 한풀 꺾였는데요. 하지만 베이사이드는 앞으로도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역을 중심으로 계속 발전될 것이라 전망됩니다.
이렇게 한인이 베이사이드에 몰리는 이유는 이곳이 뉴욕시 최고의 학군 중에 하나인 이십육 학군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 이십육 학군에는 한인들이 선호하는 카도조 고등학교와 베이사이드 고등학교가 있고 피에스 백오십팔과 피에스 칠십사 중학교, 그리고 여섯 개의 공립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카도조 고등학교는 지난 이천육 년 실시된 리전트 시험에서 영어 성적이 주 평균 칠십팔 퍼센트보다 높은 팔십팔 퍼센트를 기록했고 수학 A도 구십이 퍼센트로 뉴욕주 평균 칠십구 퍼센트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인종별 학생 분포는 아시안이 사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고 백인 이십사 점 오 퍼센트, 흑인 이십 퍼센트, 히스패닉 십삼 퍼센트입니다. 베이사이드 고등학교의 성적 또한 뉴욕주 평균을 훨씬 웃돕니다. 리전트 시험 결과 영어는 팔십일 퍼센트, 수학 A는 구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베이사이드 고등학교의 인종별 학생 분포는 아시안이 삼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고 백인 이십사 점 칠 퍼센트, 흑인 이십사 점 사 퍼센트, 히스패닉 십칠 퍼센트입니다. 기차를 타고 이십오 분이면 맨하탄으로 출퇴근할 수 있어서 편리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한인 상점이 있어서 한인들이 살기 좋은 베이사이드. 게다가 베이사이드는 뉴욕시 최고의 학군 중에 하나인 이십육 학군에 속해 있어서 자녀가 있는 한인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조건의 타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역탐방의 이수민이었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